네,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한주엽 전문기자랑 어, 아모센스 전자부품 기업 아모센스가 관계사 아모텍 자회사를 부실한 자회사를 인수해서 논란이라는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야기입니까 이게?
어, 뭐 말씀해 주셨듯이 아모센스가 아모텍이라는 회사의 관계사입니다.
예, 예, 예.
주인, 아, 주인이 아니고 최대주주가 이제 같아요.
관계사라는 게, 예,
김병규 회장이라는 분이신데 이분이 아모센스 지분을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들고 있고 또 아모텍 지분도 한 십팔 퍼센트 이상, 어, 소유하고 있으니까 주, 두 회사의 최대 주주이고 두 회사 간에는 뭔가 그 지분 연결고리가 없기 때문에 이제 관계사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예. 두 회사의 최대 주주인가 보죠? 예, 예.
양사가 다 공이 이제 상장돼 있는 회사, 예, 예.
코스닥에
회사이고요. 어, 뭐 사업 구조로 본다면은 아모텍이라는 회사가 이제 먼저 이렇게, 어, 상장이 되고 사업을, 어, 한 것으로 이제 저는 알고 있는데, 어, 뭐 주로 부품을 주로 했었죠. 뭐 안테나 부품 관련하고 그리고 모터 관련된 것도 하고, 어, 비교적 이제 근래에 신사업으로 추진한 게 엠엘씨씨, 어, 엠엘씨씨 사업도 한다 이렇게 돼 있고, 아모센스 같은 경우는 아마, 어, 이제, 어, 어떻게 이제 안테나에 들어가는 그 차폐 시트 이런 걸로, 어, 주로 아모텍에 공급을 하면서 네, 커왔던 거고, 지금은 이제 좀 이제 사업군을 좀 늘리긴 했는데 아모텍하고의 거래가 많죠.
휴대폰 쪽에, 예, 예, 음, 음, 음,
말하자면 이제 갑을 관, 그러니까 회사의 어떤 그 사업 구조로 보면은 아모센스가 아모텍에 어, 뭘, 뭔가를 공급하는 갑과 을의 관계에, 어, 되어 있는, 어, 관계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음, 예,
근데, 어, 뭐 최근에 이제, 음, 아모텍이 상황이 안 좋아요.
예.
그, 아, 아모텍이, 아모텍 같은 경우는, 어, 이천십 년대 이렇게 쭉, 뭐, 그때 당시에 주가를 봐도 시총이 뭐 한 사천억 뭐 좀 넘는 수준으로, 그러니까 최고가일 때 사천, 삼천억에서 사천억 왔다 갔다 하고, 그때 이제 스마트폰 시장도 괜찮았고, 또 신규 사업으로 엠엘씨씨를 우리가 하겠다라는 어떤 이런 비전도 보여줬고,
아모센스요? 아모, 아모텍, 예. 음, 예, 예, 음, 예. 그때 한참 엠엘씨씨가 각광받던 시절이죠. 삼성전기 뭐 이런 데서 뭐 엠엘씨씨에서 재미를 많이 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때 이천십팔 년, 뭐 이천십칠 년, 십팔 년 뭐 이때쯤에 이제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쭉 뭐 삼, 한 삼만 오천 원대까지 이렇게 쭉 가다가 지금은 주가가 이제 뭐 삼천 원대로 <laughs> 확 떨어져 있는데, 어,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엠엘씨씨 사업이 굉장히 어렵다.
한 십분의 일 토막 나오네. <laughs> 예, 예,
적자가 많이 나고 있다. 이게 이 정도 규모가 되는, 이 정도 규모의 회사에서 연매출 뭐 한 천억, 이천억 하는 회사에서 할 수 있는 사업인 것인가에 대한, 어, 당시에도 그런 의구심이 있었죠.
예,
왜냐하면 엠엘씨씨 하면 일본의 무라타라든지 한국의 삼성전기라든지 이런 큰 기업들이 하는, 어, 장치 산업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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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래도 뭐 어쨌든 포부를 내세우고 했는데 뚜껑을 까보니 이제 몇 년 지나고 나서 보니까 계속 그것 때문에 적자가 누적되고 있고 지금 사 년 연속 아모텍은 적자를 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적자입니까? 어,
아마 그런 것들이 주가에 반영이 된 것 같고요.
예,
그런 와중에 이제 아모텍이 어, 몇 년, 몇 년, 몇 년 전에 이제 정확히 좀 살펴봐야 되지만, 한 이천십구 년인가요?
예,
이천이십 년인가요? 그때 프랑스의 이제 시그폭스라는 아이오티와 관련된 어떤 기술을, 통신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가 있어요.
음, 예, 예,
거기랑 이제 라이센스 계약.
음,
한국 내에서 이 시그폭스 아이오티, 어, 기술의 어떤 라이센스를 이제 아마 제가 알기로는 exclusive하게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기간통신 사업자로 선정도 되었고요.
예, 예,
그래서 아모텍에서 백오십억을, 어, 들여서 회사를 그 시그폭스 아이오티 통신 사업을 하려고, 어, 만든 게 아모 에스넷이라는 회사입니다.
예, 예, 음, 자회사로, 그러니까 아모텍의 자회사로, 예,
오늘 얘기할 그 회사예요. 네, 네. 이 회사 규모에서 백오십억 태워가지고 지금 백 퍼센트 다 태웠거든요.
음,
백오십억 태워서 아마 이제 그 망 깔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하려고 했는데 지금 뭐 아시다시피 아이오티가 뭐 <laughs> 그렇게 어, 왜냐면 그때 당시에 어, 앞으로 새롭게 스마트폰은 포스트 스마트폰 시장은 무엇이냐, 뭐 엑스알이냐, 뭐, 뭐 모빌리티냐, 뭐 무슨 아이오티냐 했는데 아이오티에 대한 기대감이 높았잖아요.
예, 요즘 완전히, <laughs> 예, 예, 예,
근데 지금 아이오티도 뚜껑 까보고 나니까 뭐 그닥 그렇게
예, 음, 예, 실제 뭐, 뭐, 체감되는 서비스라든지 게 안 되고 있죠. 예, 예, 예.
어, 별로 없다라고 봐야 되고, 근데 이제, 어, 프랑스의 그 기술 라이센스를 준 시그폭스 자체도 회사가 망했어요.
아, 회사가 망했습니까?
망했다라고 봐야 돼요.
어, 어,
망했다라고 봐야죠. 왜냐하면은 이제 회사가 더 이상 유지할 수가 없어갖고, 어, 그 관, 법원에 이제 관리 신청을 해, 해놓은 상태에서 회사가 이제 지금 싱가포르의 그 우나비즈라는 곳으로 매각이 돼서, 물론 우나비즈가 이제 사업을 잘 이끌어 나갈 것으로 기대는 됩니다만, 우나비즈 자체도 스타트업이거든요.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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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 회사가 어, 아이오티 기업인데 그 시그폭스 기술을 글로벌하게 잘, 어, 펼칠 수 있게끔 계속 기술 개발이라든지 뭐 이게 될 것이, 마케팅이라든지 이게 될 것이냐는 약간 question mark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런 가운데 아모에스넷에 백오십억 넣어놓고 사업이 제대로 안 되고 있잖아요.
예,
돈만 계속 까먹고 있고, 뭐 매출도 일억이 안 되는 회사인데 이 회사를, 어, 지난 구월 삼십일 날 아모, 어, 센스에 백억에, 어, 매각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를 했습니다.
예, 센스, 예, 예, 체결했다고 공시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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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주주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주주라고 하면 일반 개인 주주들이 아니고, 어, 근래에 이제 씨비 투자가, 씨비를 인수한, 어, 그 씨비 투자자들이 이백억을 이번에 새로 찍었거든요.
예, 예, 주주들이라면 아모센스 주주들 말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음,
씨비에 참여했던, 예.
그렇죠. 야, 그 회사 뭔데 왜, 왜 인수 왜 하는 거야? 이제, 어, 무슨 회사인데?
예.
뭐 이제 이렇게 돼서, 뭐, 일단은 그분들은 이제 금융권에 계신 분들이니까 시그폭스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지금 프랑스에서 거의 망해가지고 지금 뭐 싱가포르로 넘어왔다.
음.
이 사실도 전혀 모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예, 예,
근데 이제 요 얘기가 나가면 알겠죠. 근데, 어, 재무 상황만 봐도 이게 뭐 하는 회사인데 직원도 두 명이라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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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페이퍼 컴퍼니나 다름없는 회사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예, 예,
근데 어, 그 회사를 백억이나 인-, 주고 인수를 하는 게 맞는 것인가?
음,
음, 적자 뭐 수억 원씩, 적자도 뭐 연에 뭐 한 이십억씩 나는 것 같은데 보니까 매출도 일억도 안 되고 매출 나올 게 없죠.
그러니까, 음, 어,
그 서비스가 제, 제대로 안 되니까.
예, 음,
그리고 뭐 자산으로 뭐 한 오십억, 육십억 좀 잡혀 있는 것 같은데 그거 뭐 무슨 자산인지 잘 모르겠어요.
음,
뭐 쓸 수 있는 자산일지 뭐 고철 처리해야 되는 자산일지 뭐 <laughs> 잘 모르겠지만.
음, 음, 예, 예. 정리를 하면 이제 아모텍이 굉장히 지금 힘드니까 돈이 필요한 거고, 그래서 이제 이 자회사 매각을 통해서 운영자금이든 뭐 이렇게 좀 융통자금으로 쓰려고 하는 찰나에, 예, 관계사인 아모센스에 팔게 되는 이런 과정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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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발표만 났고 실제 거래는 내년 초에 아마 이루어질 텐데 이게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워낙 지금 반발이 워낙 심하고 말이죠.
예, 예, 예.
그리고 이 회사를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백억이라는 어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매출이 일억도 안 되는 회사를 백억이라면은 이거 뭐 어쨌든 평가를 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제 어 평가를 하겠죠.
예, 예,
보통은 이제 사는 사람이 이 평가하는 게 일반적이고 파는 사람도 나름의 어떤 평가 방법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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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이던스를 제시, 제시하겠죠. 예,
예, 뭐 우리가 지금 남아있는 거 요 정도인데 앞으로 뭐 한 요 정도 클 거니까 한 백억 달라 뭐라든지.
예, 예,
근데 이제 뭐 당연히 파는 쪽에서는 비싸게 받으려고 할 테고 사는 쪽에서는 또 싸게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게 그게 자기 회사의 어떤 이익과 직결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깐깐하게 이렇게 평가를 하겠죠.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제가 취재를 좀 해보니까 어, 파는 쪽에서 어, 그 회계 법인을 통해서 그것도 뭔가 어떤 굉장히 뭐 정교한 그 추정법이 아니라 그냥 뭐 디씨에프법이라고 그 향후에 일어날 수, 그러니까 향후의 성장성을 바탕으로 어, 숫자를 대입해가지고 백억이 됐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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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숫자 맞춰서 그냥 보고서 내놓은 거를 아모텍이 어, 회계법인에 어, 의뢰해서 받은 그 보고서만 보고 그 증빙자료로 해서 그냥 오, 오케이 백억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음, 네. 어, 아모센스는 따로 이렇게 자체적으로 검증을 안 거치고, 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사는 쪽이 또 그러면 나도 들어가서 한번 볼래 하고 실사도 하고 뭐 이거는 아니야 하고 뭐 좀 더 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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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과정이 있으니 이게 없었다라는 얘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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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없었던 없었다는 얘기고 어 그렇게 되었을 때 지금 김병규 회장이라는 분, 아까 얘기한 최대주주인 분은 아모텍의 대표이사예요.
예, 예,
거기 이사회, 그러니까 거기 이제 이사회를 이제 장악하고 계시겠죠.
예. 최대주주이면서 대표이사도 맡고 있고, 예.
아모센스는 대표이사가 별도로 있어요. 김인흥이라는 이 분이 이제 대표이사를 하고 있는데, 여기 이사회가 독립적으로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럼 이쪽 이사회에서는 이 정확하게 야 뭐, 어, 평가를 해서 어, 뭐 십억이든 뭐 오억이든 뭐, 뭐, 뭐 깎던지 뭐, 뭐 이 과정이 있었어야 되는데 뭐 <laughs> 아마 그냥 어, 현실적으로 이제 최대 주주가 야, 그럼 뭐 이렇게 해서 해라 그러니까 뭐 한 거 아닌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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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어,
정황 증거들이 다 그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 아모센스 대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되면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예를 들어서 그 구월 삼십일 날 공시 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날인가요? 주가의 향방을 보면 아모센스는 엄청 떨어지고 아모텍은 올랐단 말이에요.
네, 예, 예, 예,
그 발표 나온 걸 보고. 당연히 아모텍 주주들은 아모텍이 이익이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아모센스는 거꾸로 생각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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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워낙 뭐 또 시총이 그냥 크지 않고 좀 거래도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 기업이다 보니까 뭐 시끄럽게 막 표면적으로 시끄럽게 떠드는 거는 없는데, 어, 과연 정말로 이거 제대로 된 평, 가치 평가를 해서 이 회사를 산 것인가에 대한 것은 의문이 남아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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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모센스한테도 좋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사업이 잘 되면 다행인데 안 됐을 경우에는 이건 누가 배임 아니냐라고 걸 때는 배임 혐의가 적용될 수 있죠.
예, 예, 예. 그렇죠. 어, 예, 예. 아모센스 대표의 임무는 아모센스의 경영이 좋아지도록 하는 게 임무인데, 반대로 아모텍이 좋아지게끔 하고 아모센스는 안 좋아지게 하면은 배임죄가 성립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거기다가 예를 들어서 지금 어, <clears throat> 아모에스넷을 어, 인수를 위해서 돈을 빌리거나 또 씨비를 발행해야 되거든요.
예, 네, 예, 예,
왜냐하면 씨비로 근래 올해 이제 이백억 새로 발행을 했지만 어, 그 씨비 이백억 발행은 기존에 이제 일 차 씨비, 이번에 이 차, 삼 차 씨비를 찍었거든요.
예,
근데 일 차 씨비에 그때 빌렸던 이백억을 대환하는 용도로 빌려 받아갖고 다 갚았단 말이에요.
예, 예, 예,
돈이 없어요, 회사에.
음,
현금 자산이 뭐 사십억, 사십억 정도밖에 없는 회사가 백억짜리를 어, 사오려면 어디서 차입을 하든지.
네. 지금 아모센스도 보니까 시총이 한 육백구십구억, 어?
네.
그에서 백억이면은, 어, 뭐 회사 가치의 한 뭐 육분의 일 정도를 갖다가 이제 돈을 융통해야 될 거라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그것도 아모센스 회사 가치에 손상이 입게 되죠. 아무래도 재무 상황에서.
예, 예,
그러니까 뭐 이건 제가 볼 때는 좀 이상한 결정을 이렇게 했고, 제가 지금 어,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상장사들, 지금 금양이라는 회사도 되게 말이 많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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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금양에 비하면 지금 아모텍, 아모센스는 기업 가치가 워낙 낮은 기업이라서 별로 이렇게 이슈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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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그럼 아모센스는 그러면 이 백억 원을 어떻게 조달하려고 하는지 계획은 나왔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뭐, 뭐 계획은 안 나왔지만 뭐 두 가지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예,
뭐 빌리거나 시비도 찍거나 그것도 결국 빌리는 거죠.
예, 예.
그거 아니고서는 뭐 없죠.
음. 그런 목적으로 시비를 발행하면은 시비가 다 결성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발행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면 안 될 수 있죠.
예,
시그폭스 그 기술이 도대체 어 여기 지금 <clears throat> 그 회계 그 저 법인에서 얘기하는 그, 그 미래의 가치 <laughs> 미, 미래의 어떤 평가법에 따른 뭐 이천이십팔 년 정도 정도나 돼야 이익을 낼 수 있다라고 이제 물론 좋아지면서 낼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과연 낼 수 있을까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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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나는
아모센스 자체도 지금 계속 적자를 내는 기업인데.
아모 에스넷은요, 이번에 지금 백억 주고 사온다는 회사 직원이 두 명이라니까요, 지금 내부에.
직원 두 명?
직원이 두 명이래요, 지금 두 명.
음, 아, 예,
그냥 페이퍼 컴퍼니 그냥 아무것도 없는 회사를 기관 통신 사업자로 선정된 거는 이제 물론 어, 성과이긴 한데 그게 있다고 하더라도 백억 이거를 이렇게 사오는 거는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음, 어, 이거,
시그폭스도 제가 보니까 계약은 뭐 원래 이런 거는 이제 어 그렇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수수료도 꽤 높게 계약을 했더라고요.
어,
수입, 망, 시그폭스를 통한 망 그 서비스 수입의 사십 퍼센트를 줘야 돼요.
사십 퍼센트요? 로열티로?
예.
어,
근데 지금 시그폭스 프랑스에서 저기 싱가포르 기업 바, 그 바뀌었잖아요.
예, 예, 예,
벌면 한 반, 반 가까이는 저쪽 내보내줘야 되는데 그 <laughs>
예, 예. 그러면 이천이십팔 년대도 또 <laughs> 흑자를 못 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뭐 그런 거 포함해서도 어쨌든 이익을 낼 수 있다라고 지금 어 계산을 한 것 같은데 제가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익 낼 수 있다고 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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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뭐 저기 한 십억 정도 이익 낼 수 있다.
예, 예, 예,
어, 그 다음 연도에 뭐 삼십억 이익 낼 수 있다 이렇게 냈는데 어 이렇게 추정 손익을 어 회사의 말만 듣고 추정 손익을 이제 어쨌든 그래프로 쭉 그려가지고 어 한 것이 어, 맞는 경우는 거의 못 받았거든요.
예, 예,
우리가 상장할 때도 이런 거 다 내지 않습니까?
예.
앞으로 뭐. 근데 뭐 이제 의지 정도만 이제 읽을 뿐, 어.
아모센스라는 기업의 비즈니스 영역하고 아모에스넷하고 연관성은 있습니까?
일부 뭐 연관성이 있는 게 있어요. 그 어쨌든 부품을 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뭐 아이오티와 관련된 뭐 부품 소재 같은 것들을 여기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잘 된다라고 하면 뭐 되겠지만 잘 되는 기업 뭐 팔았겠습니까?
예, 예,
아모텍이?
음,
안 되니까. 그냥 제가 볼 때는 어쨌든 그 아모텍도요, 올해인지 뭐 올해였던 것으로 제가 얘기는 들었는데 어, 씨비 발행을 좀 할, 자금 조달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잘 안 됐나 보더라고.
어, 아, 그래서, 예, 예.
왜냐하면 어, 기관 투자자들한테 뭐 티저도 보내고 했는데 뭐 잘 안 돼서 그냥 그 뒤로 흐지부지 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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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왜냐하면 그 뒤로 발행이 안 됐으니까 어, 티저 보내고 했던 이력은 있고.
그러니까 자금 조달이 잘 안 됐다고 봐야죠.
음, 그래서 이제 뭐 자회사를 매각해서, 어,
그래서 네. 그래서 이것을 보면 어쨌든 한국의 상장사들이 어, 이 주식시장에 상장돼 있는 이 어, 기업들이 아, 이렇게 하니까 지금 음, 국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하니까 저평가되어 있는 거죠. 예.
요즘 뭐 국장에서는 <laughs> 투자를 못 하겠다.
국장, 국장, 국장. 아, 예.
아, 전체 주주에 대한 이익이 아니고 최대 주주에 대한 이익만 바라보고 가는 거 아니냐. 회사 움직임 이번 건은 명백히 그렇게밖에 볼 수 없고, 어, 지금 어쨌든 가치평가에 대한 실자료도 파는 쪽에서 아모텍 쪽에서 의뢰해서 받은 뭐 숫자 맞춘 그 자료죠.
예.
받은 걸 갖고 이 증빙이다 해놓고선 백억 해갖고 동시하는 그 모습을 보고 있으면 어,
그렇죠. 예. 가장 본질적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이게 매각이 언제?
삼월 며칠로 돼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때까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그럼요. 이게.
글쎄요, 이게 뭐, 어, 뭐 되고 나서 문제가 될지. 일단 되고 나면은 뭐 돈이 들어오고 나면은 이제 끝나는 거니까 그 전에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를 이 가격에 이렇게 사는 게 절차상으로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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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모센스 주주들이 반발하고, 그 다음에 시비 이런 것들이 잘 안 되고 이러면 좀 좌절될 수도 있겠네요.
그 김인흥 아모센스 대표 같은 경우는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예.
왜 그 회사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평가를 해갖고 백억 주고 사겠다라고 도대체 무슨 결정을 어떻게 한 거냐, 아모센스 이사회는.
예.
근데 또 현실적으로 봤을 때 만약에 어 거기 아모센스 대표이고 김병규 회장이 최대주주인데 <laughs> 야 해라 하면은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해라 하면은, 아, 이 사건을 들고 있는 사람인데 안 받을 수도 없고, 어, 안 그러면 회사 그만둬야 되는데.
아니 그 어, 거부하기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사회 독립성이라는 게 없는 거죠, 뭐 지금.
예.
그러려면은 김병규 회장이 다시 이사회에 본인이 들어와 있어야죠.
뭐, 그렇죠. 그렇죠. 자기가 책임지고, 예.
예. 회장으로 해서 등기이사로 해가지고 양쪽에 다 이름을 올려놓고서는 하든지 해야지.
예, 예.
이거는 뭐 사실상 얘기하면 안 들을 수 없는 상황에서 법적 책임은 안 지겠죠.
예, 법적 책임 피하고.
여기 만약에 문제 뭐 배임이네라고 시끄러워져가지고 문제 생기면은 뭐 결국 김인흥 대표가 다 책임지는 구조가 되지 않겠습니까?
음. 예.
그렇다고 어, 안 할래요. 뭐 거부하면 내년에 이제 집에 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내년 삼월까지 한번 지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